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 한 절만 꼽으라 그러면 어떤 말씀을 꼽아요? 이건 뭐 아주 자타가 다 인정하는 너무 중요한 말씀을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한 거는 뭐 기독교 핵심이 여기 다 들어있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해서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주셔서 그분을 믿는 사람들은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 가장 중요한 믿음의 내용, 우리가 믿는 교리의 핵심 주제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읽으면서 이렇게 생각해요. 아, 이 말씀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영생을 얻으니까 중요하구나. 물론 바로 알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이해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에는 또 한 가지 너무 중요한 말씀이 숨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부분을 잘 캐치를 못 하시더라고요. 이 말씀엔 여러분 아주 중요한 말씀 한 가지가 보이지 않게 가려져 있는데 진리의 말씀인 거예요. 그분을 믿는 자마다 다 멸망하지 아니하는데 입장을 바꿔놓을게요. 말을 바꿔놓을게요. 그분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믿는 사람들이 멸망을 당하지 않는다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나요? 예, 믿지 않는 사람은 몽땅 다 멸망을 당한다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하면 모든 인간은, 모든 인생은요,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죠. 이거는 원리예요. 법칙이고 아무도 깰 수 없는, 근본적인 이치라고 하는 거죠. 멸망이란 말이 무슨 말일까? 자, 멸자를 찾아보니까 멸망할 멸자예요. 멸망할 멸. 무슨 얘기인가 하면 없어진다, 제거가 되는 거죠. 사라져 나가는 거예요. 꺼지는 겁니다. 예, 불이 꺼지는 거죠. 망은 뭐냐? 망할 망이에요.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파괴되고 부서지고 죽는 것, 이게 멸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인간이 멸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모든 인간은요, 다 멸망당하는 거예요. 죽음은 멸망으로 대변되는 가장 강력한 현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죽는 순간에 생명은 다 꺼지고, 육체는 다 부서지고 흙으로 다 돌아가서 멸망을 당하게 되어져 있는 것. 자, 그래서 죽는 순간에 끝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죽는 순간으로 끝난다 그러면 사실은 괜찮아요. 죽음으로 모든 게 끝난다 그러면 아직 걱정 없어요. 죽으면 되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쉬워집니까? 죽음으로 끝난다 그러면요, 뭐 얼마나 그냥 부담 가질 것도 없고요, 죽어버리면 끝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근데 중요한 것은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죽음 다음에 심판이 있는 거예요. 모든 죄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악에 대해서 전능하신 창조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고 하죠. 죄에 대한 책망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고, 그 책임에 대해서 영벌, 책임의 지옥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무시무시한 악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죠. 죄값을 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들을 우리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이해해요. 죄가 무언지도 알고 있고요, 죄의 원인, 죄의 과정, 그 결과가 얼마나 참담하고 악한 것인지 다 알고 있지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죄 얘기하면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무슨 죄가 있다고 심판받아요? 아니, 내가 무슨 큰 죄를 지었나요? 내가 지옥 갈 만한 죄가 나한테 있나요? 이런 얘기 많이 하지만 여러분, 죄 중에서 제일 큰 죄는 우리가 말하는 윤리적인 도덕적인 그런 죄가 아니에요. 뭐 윤리적인 죄, 도덕적인 죄, 뭐 이것 행동으로 옮기는 죄 이런 것보다도 심판을 받는 가장 큰 아주 원죄라는 게 가장 큰 죄가 있는 거죠. 그것이 뭔가 하면 창조주가 이 땅을 모든 것을 창조했을 때에 창조주가 정하는 그 법을 위반하는 그 죄를 말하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인간들을 왜 만드셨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인간을 지은 이유는요, 모든 동물들과 다르게 인간들에게 영혼을 넣으셔서 생기를 넣으셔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려고 인간을 지으셨는데 이 목적을 다 떠나보낸 거예요. 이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인간을 지으실 때 인간을 축복하신 겁니다. 생육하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고요, 축복해 주셨는데 이 놀라운 축복을 받고 태어난 인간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 놀라운 축복을 받자마자 돌아서서 하나님을 패역하고, 그 명령을 거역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선악과를 따먹고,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분의 명령보다, 그분의 뜻보다 내가 더 중요하고 내가 왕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죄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초의 인간이 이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이니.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간신히 먹고 살게 될 것이고요, 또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흙이 흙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이게 하나님의 선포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인간들은 결과적으로 흙으로 다 돌아가게 되는데, 흙으로 돌아가는 끝난다 그러면 까짓것 상관없어요. 가면 끝나니까, 짐승처럼 죽으면 끝나니까 얼마나 속이 편하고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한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우리 몸은 땅으로 돌아가지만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영은 여러분 땅에서 온 것이 아니에요. 성령은, 영은, 인간의 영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가야 된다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면 세상의 사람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아이, 그러면 뭐 영생에 있는 거를 그러면 증명할 수 있나요? 증명하면 내가 믿을게요. 이렇게 말하지만 다른 말로 말해볼게요. 그러면 영생이 없는 것을 증명할 수 있나요? 영생이 없는 것을 무슨 수로 증명하겠어요? 그러니까 영생이 있는 것도 증명 못하고 영생이 없는 것도 증명을 못한다 그러면 그 문제, 가장 근본적인 문제, 멸망의 문제, 죽음의 문제, 죽음 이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증명을 못하는 이 사실 때문에 관심을 다 내려놔 버렸어요. 그래서 가장 근본적인 문제, 죽음의 문제, 죽음 이후의 문제, 아주 관심을 다 꺼버리고 그러면서 오직 세상에만 집중해서 살다가 끝나버리는, 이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왜 사람들이 세상만 바라보고 살까요? 세상에는요, 세상에 주는 따스한 재미가 있습니다. 문화들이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세상에 가지고 있는 쾌락들도 정신을 빼놓을 만큼, 쾌락도 크기가 너무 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죽음 이후의 문제, 가장 근본적인 문제, 이 죄의 문제, 영생의 문제, 창조주의 문제, 이래도 관심을 가지고 못하고 있다가 어느 날 그저 인생을 마치는 것, 그게 바로 허무한 인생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옛날에 여러분 많이 불렀던 노래 중에 그 모닥불이라는 노래 아시죠? 그 바닷가에서도 많이 불렀어요. 캠프에서도 많이 불렀고, 기타, 통기타 치면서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 인생은 연기 속에 재를 남기고 말없이 사라지는 모닥불 같은 것. 인생은 재를 남기고 말없이 사라지는 모닥불 같은 거야. 이런 노래 다 우리 부르고 했잖아요. 그런데 사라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라진 다음에 또 다른 세계가 있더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사라질 세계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라진 세계만 바라보고 사는 것은 또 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든 삶에 대해서 성경 이렇게 경고해주고 있는 겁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모닥불이든지 안개든지 그 말해주는 의미가 무슨 얘기예요? 다 두고 떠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고 떠나가는 순간에 뭐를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예, 흙으로 돌아가기 전에 뭐를 생각해야 되겠어요? 예, 이 역사의 주인, 인생의 주인, 삶을 만들어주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이런 부분을 놓고 정말 아주 깊이 묵상도 하고 결론도 내리고 결심도 하고 방향을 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 그런 삶이 지혜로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원주의 자랑이라고 그럴까요? 많은 게 있지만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박경리 씨 소설가세요. 이분 뭐 토지뿐만 아니고 정말 한국의 자랑스러운 문학계의 별이신데, 이분이 이제 마지막 다 늙으셔서 돌아가시기 전에 만들어 놓고 책으로 만들지 못하고 돌아가신 다음에 나온 유고 시집이 있으세요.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의 책 나온 거, 그 제목이 이렇게 돼 있어요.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 젊었을 때는요, 마음 쓰는 거 많고 걱정되는 거 많고 잠 못 잘 거 많은데, 인생 다 지나서 늙어서 이제 인생의 마지막을 생각하니까, 물론 저 사진은 마지막 모습 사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젊어 보이시지만 저 사진 말고 이제 늙어서 돌아가시기 직전의 모습 얼마나 많이 이제 늙으시 할머니 듣기셔요. 하지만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감지했을 때, 인식했을 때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 <laughs> 버리고 갈 것만 남았다. 인생 의미 있는 거 없고 정말 덧없고 버리고 갈 것만 남았다. 이걸 내가 인정하니까 이렇게 마음이 편하다. 흙으로 가는 것 생각하면요, 그동안 걱정이 정말 의미 없는 것 같고, 마음 쓴 것, 복수하기 원하는 것, 흥분했던 것, 화났던 것, 그거 다 지나가는 건데, 그런 거 가지고 그냥 너무 힘들게 살고 싸우고 살고 마음 졸여 살았던 거, 그거 다 내려놓을 필요 있다. 이런 얘기 지금 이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인들은 남들 모르는 깊은 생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만나보지 못했지만 이상하게 친근감이 느끼는 또 시인 한 분이 있는데, 이해인 수녀세요. 그분의 시를 읽으면 참 그 마음에 닿는 잔잔한 감동이 있어요. 이분이 지금으로부터 한 12년 전에 암에 걸려서, 대장암에 걸립니다. 고기를 많이 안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저건 암에 걸리셨어요. 많이 전이가 됐습니다. 림프절에도 전이가 됐고, 난소 2개 중에 1개에도 전이가 돼서 직장을 30cm 잘라냈어요. 잘라낼 때 난소도 하나 떼어내고 림프절 떼어내고 하게 대수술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후에도 60번 정도 되는 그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서 뭐 죽으면 문턱까지, 얼마나 많이 아프셨겠어요. 근데 이분이 조금 회복이 되니까 부산으로 내려가서 당신이 또 수련회 가가지고 찔레꽃이라는 모임을 하나 만들었어요. 찔레꽃이라는 동아리는 암에 걸린 수녀들의 모임입니다. 전국적으로 수녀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여성들 암이 많은데 암에 걸린 수녀들 모임을 만들면서 찔레꽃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암 환자 모여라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찔레꽃 모여라 이게 더 듣기 좋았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셨는데, 고통의 가시와 함께 꽃을 피우는 모임, 그래서 찔레꽃이라고 이제 이름을 지었다고 그래요. 이분이 암에 걸려서 죽으면 문턱까지 가면서, 그러면서도 흙으로 돌아갈 존재를 늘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어떻게 암을 이겨나갈 수 있을까, 믿음 가운데 몇 가지 생각을 정리를 이제 했어요. 이런 걸 자기들이 나누며 살았는데 지금은요 얼마나 건강해졌는지 사람들이 겉으로 볼 때는요 암 환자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행복하게 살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분이 아주 중요한 얘기 몇 가지 했어요. 인생을 오락가락 죽음의 문턱에 다녀온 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흙으로 돌아갈 자신의 미래를 바라보게 될 때 정신이 번쩍 들면서 정리가 되더래요. 아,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첫 번째가 이겁니다. 이제는 남은 인생 무엇을 달라는 청원 기도보다는 이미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기도를 훨씬 더 많이 하겠다. 이제는 뭐 주세요 주세요가 아니고 받은 거 감사하는 기도를 하면서 남은 인생 흙으로 가기 전에 청원 기도가 아니고 감사 기도 할 것이다. 왜 그런가 하면 감사 기도 하다 보니까요, 감사할 일이 점점 더 많아지더래요. 그러면서 나보다도 더 아픈 사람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더래요. 그러니까 나보다 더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격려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편지도 쓰고 때로 양로원이나 교도소를 방문하기도 하고, 큰 도움을 주지 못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는 위로자가 되고 보니까 작은 행복이 내 마음에 생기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언제 이긴지도 모르게 이기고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청원 기도보다는 감사하는 기도를 많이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늘 당연하다고 여겨지는 것들 잊어버리는 건 당연한 게 아니고요, 날마다 놀랍고 감탄하는 기적 같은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이 아니라 사실대로 그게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아는 삶을 살겠습니다. 왜 이런 얘기 하는가 하면 유서도 미리 써놓고요, 자신의 영정사진 준비하고 보니까 하루하루가 새롭더라는 거죠. 일상이 날마다 축제가 되더라는 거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예배를 못 드려보니까 예배가 얼마나 귀한지 알듯이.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 얘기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신발을 신는 것도 내게는 기적 같다. 왜요? 침상에서 죽다 살아났으니까 <laughs> 신발을 다시 신는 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걸을 수 있는 것도 기적 같다. 떠오르는 태양을 다시 보는 것도 기적 같다. 내가 수술을 마치고 다시 걸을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하고, 수술을 마친 다음에 걷는 연습하기 위해서 병원 복도를 살살 걸어 다닐 때 내가 다시 마음껏 걸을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내가 오늘 바닷가 와서 걷는다. 기적 같다. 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이러고 보니까 이분 얘기 그런 얘기해요. 오늘 이제 어떤 날이냐? 오늘은 대통령이 돼서 첫날을 딱 보내듯이, 의사가 돼서 첫날을 딱 보내듯이, 첫날을 딱 보내듯이 오늘은 내 남은 인생의 첫날이다. 그래요.
오늘이 어떤 날이냐? 어제 죽은 사람이 하루만 더 살고 싶어서 하루만 더 살려달라고 애타게 간절히 기다리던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그래도 어떻게 아무런 의미 없이 보낼 수 있느냐. <laughs> 이런 얘기하면서 당연한 게 아니고 날마다 새롭다. 세 번째는 자신의 실수나 약점을 너무 부끄러워하지 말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여유를 갖고 산다. 그동안은요, 누가 뭐라 그럴까봐, 비판을 받을까봐, 나도 남에게 피해 안 되려고 가능하면 내가 혼자 그냥 고통을 당하더라도 불편해도 피해 안 주려고 살았는데, 아니, 인생은 적당하게 피해를 줄 줄도 알고 줄 수도 있어야 되고. 왜 그렇죠? 저분은 넓은 마음을 기대하는 거죠. 내가 이런 부탁을 드려도 민폐가 되겠지만 저분 정도라 그러면 내 사정을 이해할 거야. 굉장히 이해가 됐어요. 까칠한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이 내게 피해를 안 주길 원하지만, 내가 안 받기를 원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나도 안 주려고 노력하잖아요. 얼마나 까칠한가 하면 내가 안 받고 싶은 만큼 안 주려고 나도 조심하고, 누가 피해를 주면 아주 힘들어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나도 때로는 누군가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인 걸 인정해서 민폐를 좀 끼칠 수도 있는 그런 마음. 또 누가 내게 민폐를 끼칠 때 민폐 끼친다고 흉보고 그냥 까칠하게 대들지 말고 그저 뭐 그러려니 하고 받아줄 수 있는 이런 마음. 그래서 어디 가서 자랑하는 것 대신에 절대로 자랑 안 하고, 진짜 자랑 안 하고 그저 편하게 살고 싶은 그런 마음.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제가 듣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자랑 안 해야 되는데 이게 거기 경계선이 있더라고요. 겉으로는 자랑 안 해야 되는데 하면서도 은근히 자랑하고 싶은 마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경계선이 있더라고요. 물론 알아요. 자랑하는 사람 참 안 입고, 다른 사람이 자랑하는 거 내가 들어도 참 듣기 싫고 안 입고운데, 그러니까 나도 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에 보게 되면 아닌 것처럼 하고 있는 나가 있다는 거죠. 그 경계선. 그때 이분은 진짜 그렇게 안 하고 싶은. 마지막 네 번째는 속상하고 화나는 일이 있을 때 흥분하기보다는요, 이것도 다 지나간다. 나는 흙으로 흙으로 돌아간다.
이거 다 지나가고 나도 흙으로 돌아간다, 이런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화낼 거 없고 흥분할 거 없고 걱정할 거 없고 갑자기 마음이 확 넓어지더라는 거죠. 이 이혜인 수녀가 쓴 또 다른 시 12월 이런 시가 있는데 그 한 소절 이런 게 있어요. 보고 듣고 말할 것 너무 많아 멀미나는 세상에서 항상 깨어 살기 쉽지 않지만 진정 오늘밖에 없는 것처럼 모든 나를 용서하면 그것 자체가 행복일 텐데, 이런 행복까지도 미루고 사는 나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옵소서. 그러니까 아무리 화가 나고 아무리 걱정이 되고 근심이 돼도 결국 썩어져 죽고 흙으로 돌아갈 나를 생각하면 뭐 그렇게 그냥 걱정해서 분노해서 화날 게 어차피 흙으로 돌아갈 건데 이것만 생각해도 마음이 넉넉해질 텐데 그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그저 밤잠 자지 못하고 그냥 전전긍긍 혼자 스스로 들볶고 힘들어하고 흙으로 돌아갈 존재, 이 모든 인류에게 적용이 되는 이 대명제를 생각하면, 이 진리를 생각하게 되면 우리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중요하지 않은지가 아주 분명해집니다. 흙으로 돌아갈 존재, 이 사실을 정확히 이해하면 우리의 마음이 훨씬 더 넓어지게 됩니다. 결국 흙으로 돌아갈 건데 작은 것 가지고 마음에 걸린다 그래서 용서하지 못하고 분노하고 흥분하고 그래 봐야 흙으로 돌아갈 때 그거 다 의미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삼천교회 사랑하는 모든 분들, 우리 삼천교회 성도님 생각하게 되면 정말 자다가도 마음이 따스해지고 또 때로는 한켠으로는 또 눈물이 나기도 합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도 믿음을 지켜나가는 여러분들 모습 보면 정말 얼마나 존경스럽고 사랑스러운지, 얼마나 귀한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얼굴을 생각하면 정말 보배를 보는 것처럼 귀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 흙으로 돌아갈 존재라는 것을 다 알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거 발견해서 그 믿음 지키려고 하는 분들을 바라보게 될 때 어떻게 귀하다고 느끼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교회 오지 못하지만 그 가정에서 앉아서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하는 분들 생각할 때 어떻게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결국 우리는 흙으로 돌아갈 존재입니다. 우리 마지막까지 올 한 해도 정말 어려웠는데도 불구하고 다 믿음으로 이기고 나왔으니까 우리 새해 또 새로 시작한 새해에도 그런 마음 가지시고 우리 마지막까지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